쓰리디 맥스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쓰리디 맥스는 전체적으로 이제 모델링이 한 칠십 퍼센트라고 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애니메이션, 그리고 이제 최종 결과물을 뽑는 렌더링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즘은 또 이제 십칠 버전, 뭐 십팔 버전, 이십, 이천이십 버전까지 나오면서 렌더링이 이제 굉장히 많이 보편적으로 되는 renderer들이 스-, 설치가 되죠. 뭐 아놀드라든지 뭐 브이레이라든지 멘탈레이가 자동, 어, 기존에는 이제 플러그인처럼 구입을, 별도 구입을 해서 했는데 요즘은, 어, 자체적으로 renderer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맥스를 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쓰리디적인 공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X축, Y축, Z축에 대해서. 그리고 그 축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서 작업을 할 때 좀 더 알아야 될 것은 기본적인 단축키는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여지고 있는, 어, Select and Move, 그죠? 단축키, 그 다음에 뭐 로테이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케일, 그 다음에 여기 선택, 뭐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들은 다 외우셔야 돼요. 그냥 기본적인 선택은 Q, 여기 단축이 Q입니다. Q. 요 셀, 스케일은 R, 로테이션은 E, 요거는 무브는 W. 자, 단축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W, E, R, Q. 선택 영역 Q, 선택, 오브젝트 선택할 땐 Q. 자, Q, W, E, R. 여러분들 게임할 때 쓰는 단축키하고 거의 위치가 비슷하죠. W, E, R, W, E, R. 무조건 요 세 개는 단축키 외우셔야 됩니다. W, E, R, W, E, R, W, E, R. 그 다음에 viewport를 이제 보는 것들 중에서도 이제 단축키를 외우셔야 되는데, 우리가 최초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viewport가 네 개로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요거 눌러보시면, 자, 눌러보시면 내가 viewport를 어떻게 할 건지, 자, 하나로 볼 건지, 요거는 그죠? 선택 영역을 어떻게 할 건지 정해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이걸 이제 단축키를 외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해당 viewport를 볼 때 선택을 하셔서 Alt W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당 viewport가 보이고요. 요 viewport에서 또 다시 측면, 정면, 위에, 아래로 보고 싶으면 단축키를 누르시면 돼요. 뭐 위에서 보고 싶다 T, 그 다음에 뒤쪽에서 보고 싶다. 브이케이, 브이케이. 뭐 지금은 이제 단축키에서 들어갔죠, 그죠? Back이라고 들어갔다, 그죠? 그 다음에 위에서 보고 싶다. Top, top. 여기 이제 글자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이 viewport가 어느 부분인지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D, R에서 보는 거, bottom, B, bottom. 그 다음에 left view L, 그 다음에 right view 브이알, R. 자, right view. 그 다음에 perspective가 이제 가장 기본적이죠. 단축키 P. 작업하는 공간 영역을 쓰리디로 보여주는 거죠. 물론 지금 여기에 있는 보면 큐브가 있습니다. 큐브를 가지고 이 공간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컨트롤 방법은 마우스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마우스. 마우스 휠을 눌린 상태에서 움직이면 자, 손바닥 모양으로 위아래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Alt 키와 마우스 휠을 같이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화면 전체를 회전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가끔씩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축이나 어떤 공간에 대한 인식을 잘 못할 때 요 밑에 보시면 요게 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공간에 대한 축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X축, Y축, Z축. 그죠? 그래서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죠? X축이 붉은색, Y축이 그린색, Z축이 blue색, blue color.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standard, 뭐 high quality, 근데 기본적으로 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서 이제 많이 나오죠, 그죠? 음. Easy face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단축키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이 화면을 어떻게 Alt W, 자, 이것도 Alt W, Top View, T, Alt W, 선택해서 Alt W, Alt W. 자, 요거를 잘 기억해 두셔야죠. 나중에 화면 전환을 하시면서 작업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는 pull-down 메뉴들, 굉장히 pull-down 메뉴들이 많다, 그죠? 맥스는 굉장히 hard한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뭐 쓰리디 관련돼 있는 소프트웨어들은 굉장히 다 hard, 이렇게 쉽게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차츰차츰 조금씩 연습하면서 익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 보셔야 돼요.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시고 적용해 보고 그런 식이 가장 접근성을 가지, 가지고 움직여야지만 쓰리디 관련 소프트웨어는 빨리 익힐 수가 있습니다. 책으로 봐가지고는 절대 안 돼요. 책만 보고 어허, 공부했다 그런 식의 <clears throat> 공부는 안 됩니다. 자, 여기 맨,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주로 pull-down 메뉴들이고요. 이게 pull-down 메뉴들, pull-down 메뉴를 말 그대로 눌렀을 때 down 메뉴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메인, 여기 있는 요것들이 main, main toolbar, main toolbar. 물론 여기 있는 tool 눌렀을 때 다 거의 다 했습니다. 그죠? 모든 pull-down 메뉴는 상관관계를 가지고 자, 여기 있는 패널들에서 다 찾아볼 수 있는 것들, 혹은 명령을 줄 수 있는 것들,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이 interface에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고, 뭐 또 그 다음에 아셔야 될 것들은 뭐 여기 있는 애니메이션 timeline, 요거 이제 주로 이제 애니메이션 걸 때 다 하고 나서 모션이나 카메라라든지 기타 음, 모델링 했던 것들 어떤 특정 부분을 움직이게 할 때 많이 쓰이는 것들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메뉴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editing에 관련된 메뉴들은 다 여기 있습니다. editing에 관련, editing 편집이란 뜻이죠. 그죠? 내가 하나를 뭘 만들었을 때 그 만드는 개체를 편집하고 혹은 뭐 깨고 부수고 늘리고 그런 editing에 관련된 건 모두 다 여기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패널들 속에서 보여지는 것들은 여러분들 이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요. 자, 이런 것들도 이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게 되면 명령들이 보인다. 그죠? 그러면 자, 보자. 뭐가 있는지 봅시다. 홈, 큐브, 응? Set center 똑같은 명령이 있다. 그죠? 여기 이렇게. 음. 자, 방금 어떻게 됐어요? 자, 방금 이렇게 했다가 더블 클릭하니까 그쪽 방향으로 다 갔다. 그죠? 더블 클릭하면 top view로 나오고, 클릭하면 이쪽 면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 나중에 점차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중요한 것들 중에서 하나가 뭐냐, cust, customize, customize show 유아이. 여기 보시면 show 유아이 보시면 아, show compound panel, compound 명령 패널, 그죠? 그런 것들, main toolbar, main toolbar, 그 다음에 뭐 show trackbar, show ribbon bar, ribbon bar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이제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Preference 가셔가지고 또 설정 값을 볼 수가 있어요. 설정 값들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설정 값들이 많죠, 그죠? 이거는 undo 컨트롤 Z에서 되돌리게 하는 횟수를 얘기합니다. 많이 할수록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무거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기억해야 되니까 당연히 저장을 익히고 있어야 되니까 작업량에 대해서 무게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적정 수준 뭐 오십이나 백 정도, 뭐 컴퓨터 사양이 좋으면 좋을수록 더 많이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죠? 음. 컨트롤 Z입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Z 키. 아시겠죠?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많아요. 뭐 파일에 관련돼서 viewport에 관련돼서 viewport가 이거죠, 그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 가지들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봅시다.